짜장면 한그릇에 사천오백 원, 팔십 년대 향수를 파는 인천 찐노포 맛집 대성각입니다. 간판에서 이미 찐 맛집 포스가 느껴집니다. 메뉴판조차 범상치 않은 고수의 향기가 나는데, 여기선 뭘 시키든 후회는 없을 것 같은 이 믿음직스러움 느껴지십니까? 내부는 딱 우리 할머니 댁 옆집 중국집 느낌? 정겹고 왠지 짜장면이 두 배로 맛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죠. 이건 탕수육이 아니라 그냥 고기 튀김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. 실제로 탕수육 말고 고기 튀김 메뉴가 있긴 한데 케첩 베이스 소스가 제 어릴 적 향수를 불러오는 것 같아요. 이 집의 필살기 고추짬뽕입니다. 홍합, 오징어, 새우, 해삼, 해산물 다 때려넣고 이 맛 안 나면 반칙이지 싶은 비주얼인데, 내용물도 매우 실하고 맵고 칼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는 미친 매운맛입니다. 볶음밥은 육천 원밖에 안 하는데 맛은 그 이상이에요. 사장님 뭐 남으시는 게 있나 모르겠어요. 밥 위에 계란 프라이는 필수 공식이죠. 이 영롱한 노른자, 탄수화물의 행복, 밥알이 소스에 코팅되는 순간 입안에서 춤을 춥니다. 남은 볶음밥은 짬뽕 국물에 말아줍니다. 이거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해본 사람은 없을 겁니다.